꽃게. 먹방 유튜버들은 어떻게 하는 거지? 엄청 커 보이게 막 이렇게 하잖아.
들이대.
약간 이 정도 높이에 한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네.
아, 그러게. 되게 잘 보인다. 이렇게 하면.
오, 되게 잘 보인다. 안녕 여러분. 오늘 우리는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내돈내산으로 꽃게 1.5kg?
1.8kg.
1.8kg를 10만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. 이렇게 새우랑 또 밑에
소라랑
소라랑 조개랑 해가지고 꽃게가 1.8kg에 이만한 것들이 4개가 왔어요. 퀵 비용 합쳐서 11만 3천 원?
딱 10만 원에.
아, 딱 10만 원에. 어이.
<laughs> 아니, 뱉을 거야. 이게 할 거야.
그렇게 감아 먹는다고? 내가 얘한테 돈 보내줬거든.
아, 이따 정산하려고 했고.
응. 새우랑 소라랑 조개랑 해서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퀵비까지 해서 총 10만 원. 오늘 치즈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.
저번 주랑 안주 갭 차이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? 근데 왜 음식이라고 안 하고 안주라고 하는 거야, 나한테 꼭.
너무 자연스러워서 몰랐어.
그래서 오늘 이렇게 꽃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좀 이렇게 가까이서 까는 걸 보여줄게. 게딱지를, 나 게딱지는 깔 줄 아니까 가까이서.
할 줄 아는 거 맞지?
그럼 이게 아마 기다려봐.
<laughs> 응?
아, 따워.
오.
따! 따!
<laughs>
따! 대박.
아, 너무 맛있겠다.
아니, 오늘 그 라이브 제목이 왜 그러냐면은 암꽃게가 이제 마지막이래요.
응.
그래가지고 우리가 막차 탄 거거든. 암꽃게 이제 올해 이번 달이 마지막이라서 이렇게 가져왔는데, 와, 알 그래도 괜찮게 차있네.
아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어떡해.
아, 이거 솔직히 밥 비벼야 되는데.
그쵸, 맛있겠죠.
인정?
맞지? 아, 너무 맛있겠다. 어떡해?
나 이거 하나만 먹으면 안 돼?
당연히 되지.
이거 하나.
아, 4개나 있어.
아니, 알.
<laughs> 아, 먹어, 먹어, 먹어.
알 하나만 먹어볼게.
아, 먹어, 먹어. 잡숴봐. 너무 맛있지? 누가, 누가, 누가?
그거 같아. 군밤.
엥? <laughs> 아, 그럼, 야, 그럼 군밥 먹어.
아니.
왜 이거 먹어?
<laughs> 고소하다고. 고소하다고. 아니, 안에 보면은, 이거 뭐라 그래.
아, 너무 맛있겠다.
내장이 황금색인 거를 황장이라고 해.
네, 어.
근데 이제 초록색 내장보다 황장이 훨씬 맛있대요. 그런 거 몰랐어.
몰랐어.
그래서 이렇게 노란 그 내장이 맛있는 내장이라고.
아, 맛있겠다. 이거 밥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?
나 원래 꼭 보여줘, 보여줘. 어머.
대박. 이거 봐.
행복하다.
와, 알이 거기 딱지에만 있는 게 아니었네.
다이어트님 답변해달래.
원래 다 그런 거야. 여자란 존재는 원래 다 그래. 먹을 땐 너무 기뻐. 근데 살이 찌면은 슬픈데, 하지만 넌 나한테 살쪘다고 얘기하면 안 돼.
슬퍼. <laughs>
전혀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야 돼. 오히려 빠진 것 같다고. 그리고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? 라고 해야 돼.
네, 그게 평화를 지키는 길이에요.
맞아. 평화를 지키는 그 길이야. 이제 여자친구 생기면은, 아, 맞다.
여자친구,
너네 여자친구 없지?
<laughs> 아, 나 너무 신난다.
오케이. 회오리!
보이냐, 그게 또?
<laughs> 보여. 이게 화질이 좋아서 보입니다. 회오리가. <laughs> 나 화요 좋아해. <laughs> 조금만 먹을게. 져서 줘야 돼.
아야, 속에서 섞여. <laughs>
아, 뱃속에서.
아, 섞여.
그걸 왜 넣는 거야? 돈이 어떻게 그냥 따로 먹어. <laughs> 술이랑. 짠!
짠, 짠.
짠! 짠! 이거지. 이게 섞이니까 또 먹고 싶네.
맛있다, 맛있다.
다시.
너무 맛있어.
누나, 아, 잠깐만. 어디가 앞이야?
그냥 꺼내올까?
아니? 아! 이거였구나.
망했어, 망했어.
<laughs> 이미 내, 아, 그냥 맨손으로 먹을까?
잠깐 왜 껴? <laughs>
안 돼. 근데 이거 보는 사람이 불편해. 아, 아이씨! 아, 너무 따가워!
왜?
너무 따가워. 얘 뿔, 이 뿔에 찔렸어.
어디.
이 뿔, 보여? 이 뿔에 찔렸어.
<laughs> 아, 저러다 찔릴 것 같다 하셨는데 진짜 찔렀다.
<laughs>